안녕하세요, 템스터입니다. 여러분들, 햄스터는요 언제 깨어나고 언제 핸들링하면 좋을지 알고 계시나요? 자, 보통은 햄스터가 깨어났을 때 핸들링하면 되지 않나요? 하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은데요. 저는 햄스터는 이 시간대에 하는 걸 가장 추천드리고요. 이때는 절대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오늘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. 저랑 같이 가시죠. 하하하하하하 나이다! 햄스터는 주행성일까요? 야행성일까요? 보통 주행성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낮에 활동을 하기 때문에 그 모습을 보고 주행성 아닌가 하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은데요. 아니요. 햄스터는 100% 야행성입니다. 밤과 새벽에 활동을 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아침과 저녁에는 보통 잠을 자는 친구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체력을 보충하기 위해서 절대 깨우시면 안 됩니다. 근데 왜 일어났지? 하고 보면 그 행동은 배가 고프거나 그리고 목이 말라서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그때 핸들링을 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아이들이 털이 굉장히 푸석푸석해지고요. 영양실조가 걸린 것처럼 굉장히 말라 있어요. 그만큼 이 친구들은 야행성이라고 말씀드렸죠. 밤에 활동을 해야 되는데 낮에도 활동을 하게 되면 우리 사람처럼 밤을 샜다고 느끼기 때문에 절대 건강하게 키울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핸들링은 아침과 저녁까지는 절대 해서는 안 되고요. 이 친구가 밤과 새벽에 일어나게 되면 그때쯤에 핸들링 하신 걸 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그때는 이 친구가 깨어나 있기 때문에 편하게 핸들링을 하셔도 돼요. 하지만 낮과 아침에는 잠깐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. 절대. 그래서 여러분들이 햄스터 핸들링 시간, 저는 무조건 밤과 새벽 이 친구들이 활동하는 시기 때 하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